저는 일하고 싶어요. 나 열심히 일할 거야.
나는 이게 드는 건 줄 알았더니 매는 거였구나.
어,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오늘 정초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네요. 서로 거리두기 지키고 마스크 쓰고 갓바위 갑니다.
얼마나 더 오셨다.
일 분만 쉬었다.
빨리 빨리 빨리.
어.
뭘 얼마나 왔다고.
우리는 쉬었다 가야 돼. 아.
힘드세요?
엄청 힘들어요. 아, 일 년, 아, 몇 년 만에 처음 왔어요. 죽겠어, 죽겠어요.
그래도 사무실에만 있다가 여기 나와서 보시니까 좀 좋지 않으세요?
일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저는 일하는 게 훨 안 돼요. 저는 일하고 싶어요. 일하는 게 훨 나아. 나 열심히 일할 거야. 아, 설마 저 집이 다는 아니겠지?
거기까지 가야 해요.
아, 저 집까지만 가면 될까요?
아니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더, 더 올라가야 돼요. 아직 멀었네.
와, 존경스럽네. 저까지 올라가신 분들. 아, 아, 아,
이제 그 책을 줘. 이제 절에서 책을 좀 보라고, 사경을 좀 보라고.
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있는가?
저 꼭대기인가 봐.
네, 저기 꼭대기.
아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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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에 좀 올 걸. 운동 좀 할 걸. 저 바위가 뭘까요?
이러셨어요?
자, 백 원짜리 줄게 붙여보자. 그래서 내가 이걸
<laughs> 신기해.
<laughs>
이거 외국 돈도 붙나?
여보 동전 하나 붙여보자. 아, 준기 동전 하나 붙여보자.
<laughs> 어.
어, 우리 소연이 이번에 소연이가 원하는 대로 가게 해주세요.
어떻게 붙이지? 어이구.
어!
우린 안 되나 봐요. <laughs>
요런 데 붙여봐.
아니야, 홈 있는 데 붙여야지. 그냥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야.
힘으로 돼요? <laughs>
야,
구멍 파, 구멍 파.
와, 됐다.
난 평평한 데 붙였는데 붙던데?
되셨다.
어, 신기하다. 돈 이까지 어떻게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도 붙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어.
대표님 마음이 어떠세요?
네? 네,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. 이제 우리 모두 열심히 사는 길만 남았네요.
선생님 멘트 계속 그렇게 어색하게 하실 거예요?
음, 어색한 게 아니고 원래 내 말투예요. <laughs> 오늘 갓바위에 와서 좋은 기운 얻고 갑니다. 올라가는 게 어렵지. 내려가는 건 한순간이야. <laughs> 산세 좋고. 그러니까. 할머니 많이 파세요.
뭐 사신 거예요?
어, 인절미 떡이요. 아빠가 인절미 되게 좋아해서 인절미 떡 샀네요. 그리고 소 보뚜레, 소, 소, 코, 코, 콧뚜레 샀어요. 이 콧뚜레를, 어, <laughs> 콧뚜레를 사업장에 놓으면 사업이 편안하게 된다고 하는 그 이 얘기가 있어요.
집에서 껴보시게요? <laughs>
근데 이 콧뚜레를 살려고 했더니 살 데가 없었어. 근데 오늘 여기서 구경을 했네.